오즈모 액션 사 풀세트 언박싱, 초소형 바디캠까지 함께 살펴봅니다. 오 위입니다. DJI 오즈모 액션 오 프로 에센셜 콤보로 멋진 순간을 담아보세요. 놀라운 블랙 색상과 사십구만 사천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울란지 고퀵 미니 삼각대로 멋진 순간을 담아보세요. 강력한 자석으로 쉽고 빠르게 장착 가능하며 오즈모 액션 사와 완벽 호환됩니다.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오즈모 액션 사 완벽 호환. 다기능 충전 핸들로 촬영 시간을 늘리고 안정적인 그립감까지 십이만 삼천팔백 원으로 액션캠 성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오즈모 액션 사에 딱! 울란지 삼각대로 멋진 영상 쉽게 찍자. 일 점 사 미터 길이로 앵글도 자유롭게 이만 이천 원으로 특템 기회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칠십일 퍼센트 할인. Apnoo 액션캠으로 일상을 특별하게 담아보세요. 투 케이 고화질, 백팔십 도 회전 렌즈, 휴대성을 갖춘 완벽한 선택.